할렐루야. 오늘 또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 앞에 마음을 모으며 간구하기를 원하는 모든 성도님들 위해 섬기는 교회에 위해 우리 주님의 은혜가 충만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삼 장 일 절로 구 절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일 절로 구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내가 너희에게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되냐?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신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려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귀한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오는 모든 성도님들 위해 섬기시는 교회와 가정 위에 우리 주님 은혜가 충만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 보내는 중요한 편지 가운데 하나입니다. 제가 목회하면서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몇 번 묵상한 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 사랑하는 목회 현장 속에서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 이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것입니다. 처음에 교회에 처음 나오신 분이 계시면 전도를 받아가지고 얼마나 와서 은혜를 받는지 몰라요. 예배 때도 은혜 받고 그냥 예배 설교가 다 이해되지도 않는 거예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교회 처음 나오신 분이 어떻게 목사의 설교가 금방 이해가 되겠습니까? 이해되는 부분이 있지만 교회 처음 나오신 분 성경 읽어보지 않고 나와서 이제 성경책 교회 선물로 주고 하는 분들이 뭘 깨닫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은혜를 받아요. 정말 눈물도 흘리고 회개도 하고 정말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그런데 그분들이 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면서 서서히 변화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다는 아닙니다. 물론 소수이지만 권사가 되면서부터 마음이 변한 사람이, 아니 심지어는 집사가 되면서부터 문제가 생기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분이냐? 어떤 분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집사님이신데 에, 목사님, 제가 살다 보니까 이제 좀 깨닫는데 우리 남편이 바른 생활을 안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전에 정말 좋은 부부였는데, 정말 남편을 섬기고 남편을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고 섬기는 부부였는데 어떻게 좀 변한 거예요. 가정 위기까지는 오지 않지만 좀 불편한 관계가 되었습니다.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믿음이 자라고 신앙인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알게 되면서 보니까 아, 남편이 신앙생활을 올바르지 않다는 걸 안 거예요. 그것 때문에 아내가 괴로워 저를 찾아온 것입니다. 이런 분들이 몇 분 계셨습니다. 권사님 가정에도 계셨고 집사님 가정에도 몇 분이 계셨습니다. 물론 다는 아닙니다만, 그런데 이거, 그것이 우리들에게 다 나타나 있지만 않지만 어쩌면 제가 목회하면서 아, 이런 마음을 갖는 분이 많겠구나 하는 생각을 제가 갖게 되면서 이거 제가 여러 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요. 물론 그분들 생각이 다 틀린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면 믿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내야 됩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건, 그보다 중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구원은 믿음으로 받는 것입니다. 그럼 행함이 꼭 필요하냐? 행함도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걸 정확히 말하면 두부를 자르는 잘라낼 수는 없는 것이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큼 우리는 행할 수 있습니다. 아니, 믿음을 가져도 그 믿음만큼 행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정말 중요한 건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로 내 삶의 구주로 믿는가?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진리의 말씀, 진리의 말씀으로 믿는가? 하나님만 유일한 하나님이시요, 이 땅을 창조하신 분이시요, 나를 살려내신 분이심을 정말 믿는가? 라고 하는 믿음이 가장 기본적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흔들리지 않았다면 때때로 넘어지고 쓰러져도 우리는 그를 함부로 비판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넘어진 건 잘못한 것입니다. 잘못했다고 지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걸 그러니까 저 사람은 틀렸습니다. 저 사람 집사가 아닙니다. 저 사람은 권사가 아닙니다. 내가 보니까 우리 남편이 이러니 우리 남편 구원받지 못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구원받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어찌 사람을 구원받았다 안 받았다 어찌 우리 눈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정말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을 보는 걸 내려놓고 내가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 내 삶의 구원자로 믿고 있는가? 아니면 내가 열심히 교회 나가고 내가 십일조를 내고 내가 또박또박 성경을 읽고 있고 아, 그런 행동을 보니까 내가 구원받았다.
물론 행동이 중요한 것이죠. 저는 열심히 교회에 나오는 우리 성도들 가운데 그분들이 다 구원받았을 거라는 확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에게 좀 보여주십시오. 열심히 신앙생활 하지만 그 신앙생활로 끝나버리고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있다 그러면 하나님 그 제 목회자의 제 책임이 아닙니까? 제가 그렇게 여러 번 기도한 적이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믿음, 흔들리지 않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창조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창조주시며 하나님 그분을 통해서 나를 죄 가운데 구원해 주시고 그분은 죽으셨다가 부활한 분이시고 언젠가 다시 오실 분이라는 것. 그리고 이 땅에 성령님께서 지금도 내 마음을 주관하시고 하나님의 공동을 만들어 나가신다는 믿음이 조금도 흔들림이 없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어거스틴이 열여덟 살 때부터 문제를 일으키더니 서른한 살 때 비로소 그가 거듭나고 그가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오랫동안 수도원에 수도를 하는데 자기 마음이 평안함이 없는 것입니다. 그가 로마 십삼 장을 읽다가 깨달았습니다. 아, 내가 정과 욕심을 그리스도 십자가에 못 박았구나. 난 이미 죽은 자가 됐구나. 그리고 내 노력이 아니라 내가 밤을 새며 기도하고 금식하는 그 행위 자체가 아니라, 아, 내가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그럼 나는 죽었다. 그럼 나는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 아, 이게 나를 살리구나 라고 하는 걸 새롭게 깨달은 것입니다. 그전에는 기도하고 나면 아닌데 내 옛날에 이런 사람이었는데 또 스쳐 지나가는 죄악 생각들 그런 것 때문에 아, 괴로웠는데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 십자가를 바라본 그 순간에 어거스틴의 마음에 새로운 확신이 생기는 것입니다. 아, 내가 나는 구원받았다. 나는 온전히 용서를 받았다. 나는 이제 거듭난 새로운 존재가 되었다. 그 믿음을 가지고 그가 비로소 용기를 가지고 수도원 밖으로 나가서 세상을 걸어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길거리에서 한 여인이 붙잡았습니다. 자기야, 나야. 그 사람은 어거스틴이 철없을 때 함께 지냈던 좋지 못한 여인이었습니다. 그 여인은 어거스틴의 변화된 모습을 모르고 나라고, 나야 나, 오늘도 한번 즐겁게 지내보자고 그런, 그런 그 뜻으로 어거스틴 불렀겠죠. 어거스틴이 그 여인을 향해서 말했습니다. 너는 너지만 나는 옛날에 내가 아니야.
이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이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누가 뭐라고 지적해도, 누가 뭐라고 지적해도 당신 그거 지난번에 거짓말한 거 보니까 뭐 당신 그거 정말 구원받았나 봐. 못, 못 받은 것 같은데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물론 거짓말하는 게 잘못입니다. 그러나 거짓말할 수 있습니다. 신학 구원받은 사람도. 중요한 것은 그 모든 것들이 필요 없다는 게 아니라 우리의 삶을 온전히 서게 하는 가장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 죽으셨다. 나는 그 복음을 믿는다. 나는 이제는 안다. 나는 그렇게 살고 싶다라는 분명한 확신이 내 안에 들어있다면 그것은 내 결단과 내 능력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의 역사인 것이고 성령의 인도하심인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삶 가운데 분명하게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똑같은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권사님 한 분이 찾아오셨습니다. 목사님, 제가 요즘을 잠을 잘 못 잡니다. 아니, 왜 그러시냐고 제가 물었더니 제가 이 교회 와서 하나님 은혜 받고 제자 훈련 받고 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었는데 요즘 제가 집에서 행동을 보면 우리 자녀나 우리 남편 행활 보면 제가 이게 아주 구원 못 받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 그랬더니 예전에는 자녀가 예쁘면 이제는 자녀가 조금만 잘못하면 아 얄밉고 정말로 어떻게 때리고 싶고 우리 남편이 조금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면 얄밉고 이혼할까 막 그런 생각도 들고 근데 아무리 봐도 내가 구원받는 사람이라 이런 생각을 할까, 내가 이런 악한 마음을 가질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 목사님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런 고민을 하지. 여러분, 목사인 저도 그런 고민을 합니다. 때때로 내가 설교자인 내가 맞나? 내가 이 교회를 담당하는 목사가 맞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쩌면 그런 거룩한 고민 때문에 우리가 겸손하게 되고 그런 거룩한 고민 때문에 우리는 때때로 엎드려 기도하게 되고 겸손의 자리를 떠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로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갈 때 사단은 말합니다. 야, 너 집사냐? 야, 너 집사 아니야? 너 그 교회가 너 잘못 보니 너 옛날에 뭐 담배 술도 아직도 끊고 너 몰래 몰래 담배 피고 그러잖아. 너 권사냐? 야, 너 왜 장로야? 야, 너가 목사야? 너 목사가 그런 행할 수, 행할 수 있니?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는 다윗은 누굽니까? 다윗 정말 하나님, 합한, 하나님 마음에 합한 만큼 잘 산 사람입니다. 근데 그는 세상에 밧세바와 죄를 저질렀습니다. 넘어진 것도 큰일인데 그걸 덮기 위해서 꿍꿍이 속을 벌이다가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성공하지 못하자 그 장본인 밧세바의 남편을 죽여버렸습니다. 이게 말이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 어떻게 그를 마음에 합한 자로 말합니까? 그 자체가 잘못된 것, 잘못되지 않았단 말은 아닙니다.
다윗 생애를 전체 놓고 볼 때 다윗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에 합한 자다운 삶을 살았노라고 하나님께서 은혜로 인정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고 그랬습니다. 사도 바울의 중요한 고백입니다. 여러분, 내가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나는 그래 집사다. 나는 구원받았어. 나는 구원받은 권사야. 내가 구원받은 장로와 목사야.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굳건할 때 우리는 세상 유혹, 사단의 공격, 세상의 죄 유혹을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믿음을 누가 주시냐면 성령님께서 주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두 귀가 있습니다. 누군가 말했습니다. 한쪽 귀로 성령님 말씀하신 너는 내 자식이다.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너는 이 교회가 세운 건강한 지체다. 한쪽은 말한답니다. 사단은 우리 귀에 대고 속삭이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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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너는 적당히 살아. 넌 폰만 그러지. 너는 교회에서 목사 단사에 몰랐어. 너는 장로도 아니고 집사도 아니고 권사도 아니야. 이렇게 속삭인다는 것이죠. 문제는 우리가 어떤 소리를 듣고 어떻게 결단하신가 할 것인가가 저와 여러분에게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인 것입니다. 오늘도 내 안에 성령님께서 너는 넘어졌으면 다시 일어나. 너는 하나님의 자녀 아니야. 너는 구원받는 집사 아니야. 다시 일어나라고 그 소리를 듣고 살아갈 것인지, 아니면 그것 봐, 넌 넘어졌잖아. 그럼 너는 가짜야. 이렇게 말하는 사단의 속임수에 따라서 내 삶을 결정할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되겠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육 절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으니 그런즉 믿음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잘한 거 딱 하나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 가라 그랬더니 그냥 갔어요. 내가 너 함께 하겠다. 내가 너를 복의 근원에 있는 복의 통로로 세우겠다. 하나님 말씀 하나 믿고 갔어요. 하나님이 그걸 본다는 거죠. 가다가 잘했나요? 아닙니다. 가다가 가나안 땅에 가지 않고 애굽으로 내려가 버렸습니다. 살겠다고 아내를 두 번씩 팔았습니다. 거짓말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그를 믿고 떠났던 아브라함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을 도와줍니다. 아브라함을 지켜줍니다. 믿음으로 자라게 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가졌던 아브라함에게 백 세 때 마침내 이삭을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살아가다 삶 힘들 때 난 하나님의 자녀야. 난 이 믿음으로 살아야 돼. 난 하나님 허락하신 집사의 권사의 장로의 목회자야. 난 이 믿음으로 살아가야 돼. 누가 뭐라 그래도 그래 내가 넘어졌다. 다시 이러면 되는 것이지. 나는 믿음으로 살아갈 때 성령님 내 안에 계시면서 그 믿음을 지켜주시고 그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실 것을 믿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들으십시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기억하십시오.
예수를 믿습니까? 그러면 걱정하지 마십시오. 다시 일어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안에 성령이 계심을 믿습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 성령의 음성을 들으려고 다시 겸손히 무릎을 꿇으십시오. 그러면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며 우리의 믿음 가운데 역사하셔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또 살아가게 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때때로 우리가 넘어지고 쓰러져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습니다. 우리는 부족하고 부족해도, 연약하고 연약해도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습니다. 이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이 내 마음 안에 계셔서 어떠한 삶의 어려움 속에서, 때때로 넘어지고 깨움 속에서도 난 하나님의 자녀라는 자존감을 잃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성령 안에서 성령의 도우심으로 성령 인도하심으로 다시 일어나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가정, 우리 교회가 그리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오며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